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다섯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지난 이월 본교 커뮤니티 중앙인에 게시된 교내 뚜레쥬르 임금체불 문제를 고발하는 글을 시작으로 교내 뚜레쥬르에 근무했던 학우들이 임금체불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고용주는 경영난을 체불의 원인으로 해명하며 앞으로의 정확한 임금 지불을 약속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을 고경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월 본교 커뮤니티 중앙인에 삼백십 관 뚜레쥬르 임금 체불 문제에 대한 글이 게시됐습니다. 삼백십 관 뚜레쥬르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한 학우는 일정한 날짜에 임금이 지급되지 않으며 급하다고 연락한 사람에게 먼저 지급하고 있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다른 학우는 고용주에게 임금 체불로 인한 어려움을 말하며 네 차례 문자를 보냈음에도 두 달이 지나 월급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속되는 임금 체불 문제에 대해 한 아르바이트생은 날짜는 밀렸더라도 결과적으로 지급은 되었기에 고용노동부의 고소에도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았다며 임금 체불 문제가 앞으로도 해결되기 어려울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임금 체불 문제와 관련해 지난 겨울 고용주가 새 매장을 개업하면서 체불이 심해졌다는 의혹이 일기도 했습니다. 취재 결과 고용주는 낮은 커피 가격, 인건비 상승 및 많은 수의 아르바이트생 고용, 방학 중 매출 감소로 인한 경영난이 임금 체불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뚜레쥬르 고용주는 새 매장 개업 의혹은 사실 무근이며 당시 새로 고용된 아르바이트생들에게 사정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해 논란이 커진 것으로 짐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고용주는 월급을 일부라도 먼저 지급하거나 차후 액수를 늘려 지급하는 등의 노력으로 학생들의 부담을 덜고자 했으며 학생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라고 사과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커피 가격을 올리는 것은 이용하는 학생들에게 부담이며 아르바이트생 수를 줄이는 것은 일하는 학생들에게 부담이라며 관련 대안들에는 어려움을 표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으로는 채무를 지더라도 임금 체불 문제의 반복을 막고 싶다고 문제 개선 의지를 밝혔습니다. 임금 체불이 이어져도 임대 계약이 유지되는지 총무팀을 취재한 결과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권이 보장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고용노동부를 취재한 결과 근로감독청원 제도를 통해 임금 체불 등 법률을 위반하는 사업장에 대해 근로감독을 요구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고용주는 근로기준법에 따라 일정한 날짜에 체불 없이 임금을 지급해야 하며 다른 학우뿐만 아니라 아르바이트생의 권리 보장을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UBS 고경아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온라인 수업이 진행된 지도 벌써 두 달 가까이 지났는데요. 처음 시행되는 부분인지라 불편한 부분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선 학우들과 대학 본부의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죠. 이에 총학생회와 단과대학 학생회 등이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박연수 기자입니다.
온라인 수업이 시행됨에 따라 콘텐츠 질과 관련해 학우들의 불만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총학생회는 교양과목 온라인 강의 피드백 설문을 진행하고 있으며 단과대학 학생회는 자체적으로 해당 단과대 소속 학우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강의 피드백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영경제대학, 사회과학대학, 인문대학, 예술대학 등 본교 단과대 학생회는 구글폼, 오픈 카카오톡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학우들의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경영경제대학 학생회 메일은 강의 육 주차부터 일부 교수 전공과목 이클래스 공지방에 주차별 피드백 폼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는 온라인 강의 피드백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이고 학우들의 설문 접근성을 높이는 메일의 적극적인 대응책입니다. 특히 부분적으로 대면 강의를 시행하고 있는 예술대학의 경우 학우들의 건의사항을 전공별 학회장이 일 차 수업 후 이음 예술대학 학생회장이 개인 연락처를 통해 최종 수업 중임을 밝혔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 수합된 피드백 내용은 교학지원팀과 학장에게 전달하여 해당 수업 담당 교강사에게 직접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경영경제대학 피드백 설문조사에 참여했는데요. 어, 이게 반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강의 초반에 교수님께서 직접 강의하시지 않고 타 대학의 동영상을 올려주신 후 참강하라고 하셨는데 어, 그 피드백이 반영된 이후에는 교수님이 직접 강의도 하시고 추가적인 자료는 따로 올려주시는 등 어, 강의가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이처럼 특정 수업에 건의사항이 있는 학우들은 각 단과대학 학생회 및 총학생회에서 시행하는 피드백 설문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학습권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감소한 요즘 완전한 종식까지 대학본부와 학우의 원활한 소통이 필요할 것입니다. UBS 박연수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온라인 강의 열람 기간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글이 학내 커뮤니티에 게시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본교와 학우들 간의 활발한 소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온라인 강의 열람 기간에 대한 문제와 더불어 본교와 학우들 간의 소통 필요성을 박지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학내 커뮤니티의 온라인 강의 열람 기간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는 글이 게시됐습니다. 해당 게시글은 온라인 강의 열람 기간이 통일돼 있지 않은 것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본교 지침에 따르면 정해진 수강 기간이 지난 경우 강의를 열람할 수 없으나 과목에 따라 적용 사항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본교 학사팀은 강의 열람 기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공 중이긴 하나 적용 여부는 교수 재량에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강의가 시행되면서 대면 강의에 비해 학습의 질이 떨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많았습니다. 이에 등록금 일부 반환에 대한 요구가 빗발쳤지만 본교는 등록금 환불 대신 교육의 질을 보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학우들은 강의 열람 기간에 제한을 두는 것이 교육의 질을 보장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실질적인 학습권 보장을 위해 학우들의 목소리에 대한 본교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학 본부와 학우 모두 코로나십구로 인한 변화 상황에서 양측 입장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해야 할 것입니다. UBS 박지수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사 일정 변경에 따라 각 학과별 학년 대표 선출 방식 또한 다양한 변화를 맞이했는데요. 간접선거, 온라인 선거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행되고 있는 학년 대표 선출과 관련해 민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사 운영 변동에 따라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는 만큼 각 학과들은 학년 대표 선출 방식에 많은 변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경제학부는 지난 사월 사일 금학기 학년 대표를 경제학부 운영위원회 내부 투표를 통해 선출할 것이라는 안내문을 공유했습니다. 이는 경제학부 학생회 측에 기반한 것으로 비대면 강의 기간인 만큼 전체 학부생 대상으로 대면 투표를 실시하기 어렵고 온라인 투표의 경우 공정성을 신뢰할 수 없어 공정한 방식으로 학년 대표를 선출하고자 간접 선거 방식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학내 익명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경제학부의 선거 방식에 대한 불합리성을 제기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경제학부 학부생이라 밝힌 그는 경운위의 구성원 중 이공학번이 없기 때문에 이공학번의 투표권이 충분한 협의 없이 박탈됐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간선제로 투표를 진행하기에 앞서 경제학부 학우들의 의견 수렴이 있었어야 한다는 아쉬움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이에 경제학부 학생회는 학년 대표는 학번이 아닌 학년을 대표하며 직전 학기 학년 대표의 임기가 이번 학기 총회까지이므로 경운위 일 학년 대표는 일구학번이 아닌 일 학년을 대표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이공학번의 투표 행사 권리를 배제하려는 의도가 아닌 오히려 일 학년 대표를 신속히 선출하여 의견 개진을 돕고자 한 것이며 투표 행사 권리를 보장받지 못했다 느끼는 경제학부 학우분이 계시다면 사죄의 말씀 올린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사회학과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의 경우 개인 휴대폰을 사용하여 온라인 투표를 진행하는 방식을 적용해 학년 대표 선출에 있어 민주적 절차를 실현합니다. 온라인 선거 업체를 활용해 선거를 진행하는 사회학과는 학년 대표 선출을 앞두고 다양한 대안들을 생각했지만 온라인 선거 업체를 통한 투표가 선거 세칙을 위반하지 않는 가장 적합한 플랫폼이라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온라인 투표 앱 두루를 활용해 학년 대표를 선출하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어플이 생소해 사용 방법은 다소 어렵지만 투표의 원칙을 훼손하지 않으며 추가적인 금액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선의 플랫폼이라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융합공학부는 학년 대표 지원자가 단일 후보일 경우 관례에 따라 선거 없이 이의제기 기간 이후 즉시 당선되고 다중 후보일 경우 학년회의에서의 투표를 통해 선출됩니다. 이에 대해 융합공학부는 학생회 측에 의거함과 동시에 관례적으로 진행되던 방식을 따른다고 전했습니다. 학년 대표에게 대표자의 역할과 책임이 부여되는 만큼 학우들이 책임자에 대한 선거권을 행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과별 학년 대표 선출 절차가 자율적이라는 이유로 일부 학우들은 해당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 학과들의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학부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야 하며 앞으로의 재난 상황에 대비한 민주주의적 선거 방식에 대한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UBS 민혜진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경제학부 오칠학번 어준선 동문이 지난 이천칠 년부터 본교에 총 삼십삼억 원의 연구장학기금을 기부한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 사월 이십일 이백일 관 총장회의실에서 열린 어준선 연구장학기금 전달식에서는 이억 원의 장학금이 기탁됐습니다. 자세한 사항 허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월 이십일 안국약품 회장 어준선 동문의 연구장학기금 전달식이 이백일 관 총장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안국약품 어준선 회장과 박상규 총장을 비롯한 백준기 교학부총장, 이산호 행정부총장, 김성덕 의무부총장, 김원용 연구부총장, 조갑출 간호부총장과 이무열 대외협력처장을 포함한 각 부처장, 수혜자인 연구교수진들이 참여했습니다.
본교 경제학과를 졸업한 어준선 안국약품 회장은 모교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바탕으로 이천칠 년부터 꾸준히 연구장학기금을 기부했습니다. 어준선 연구장학기금은 이날 기탁한 이억 원을 포함해 총 삼십삼억 원으로 이는 단일 기부자로서 최고 금액입니다. 이날 전달된 연구장학기금은 의과대학 강현, 오재혁, 김범준 교수진에게 전달됐으며 발전기금의 수혜자인 의과대학 마취통증의학교실 강현 교수는 이번 연구비 지원으로 새로운 연구를 많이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며 중앙대학교의 발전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후배들 또 대학사회의 귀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 보여주시는 사랑에 저희 대학들도 더욱 열심히 해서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무열 대외협력처장은 그동안 지원해주신 연구비 덕분에 중앙대병원 교수들의 연구 논문 업적이 전체 사십여 개 의대병원 중 사 위로 올라갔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제 정성을 너무 높이 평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중앙대학교 발전을 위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다 같이 마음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준선 안국약품 회장의 꾸준한 기부 목적에 걸맞게 기부금은 모교 발전과 인재 양성을 위해 활용돼야 할 것입니다. UBS 허서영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중앙대 주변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자가격리자 수 역시 줄어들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사월 다섯째 주 중앙대 코로나십구 브리핑에서 확인해 보시죠.
이어서 중앙대 코로나십구 브리핑입니다. 먼저 교내 확진자 상황입니다. 교내 확진자는 총 세 명입니다. 건강센터의 문의 결과 세 명 중 한 명은 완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교 학생들의 빠른 완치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서울 캠퍼스가 위치한 동작구 상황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아홉 시를 기준으로 총 서른한 명의 확진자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지난주 추가된 확진자는 없습니다. 더불어 사월 이십칠일 아홉 시를 기준으로 자가격리자가 삼백오십칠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작구를 방문한 타지자체 확진자는 총 열여섯 명으로 지난주와 비교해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안성 캠퍼스가 위치한 경기도 안성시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십팔 시를 기준으로 총 두 명의 확진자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확진자 두 명은 모두 완치 후 퇴원하였고 추가로 세 명이 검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중간고사 휴방 기간으로 코로나십구 브리핑이 잠시 쉬어갑니다. 완전한 코로나십구 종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UBS 이승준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점차 감소하고 있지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판단으로 지난 사월 이십삼일 본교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일 학기 전면 비대면 수업을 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완전한 종식을 위해서는 개인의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과 예방수칙 준수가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다섯째 주 UBS 중앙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